시작. 오, 한 번 더. 오, 잘한다. 이제 예원이 차례. 예원이도 한번 해보세요. 이쪽으로 오고. 지원이 잠깐만. 예원이도 찍어주게. 이거 꺼야 돼, 그럼. 지원이 나와보세요. 이제 예원이. 자, 예원이. 시작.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. <laughs> 야, 다리는, 발은 왜 동동 굴러. 다시, 다시. 시. 오, 예원이 진짜 잘했어. 시작. 어, 잘했어요.